네, 오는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목포에서는 선거법 위반 논란 때문에 지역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현직 목포시장의 배우자가 금품을 제공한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기 때문인데요.
배우자 측은 자신을 음해하기 위해 철저하게 기획한 사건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치열한 법정 공방이 예상되는데요. 보도에 고정민 기자입니다.
지난해 말 목포시 선거관리위원회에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한 여성이 현직 목포시장의 배우자에게 유월에 있을 지방선거를 도와달란 명목으로 금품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 여성이 주장하는 금품의 규모는 현금 백만 원과 구십만 원어치의 새우 열다섯 상자. 선관위는 선거운동에 대한 대가와 기부행위로 간주하고 시장의 배우자와 관계자 두 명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신고한 여성에겐 포상금 천삼백만 원 지급을 확정했습니다.
그래서 현금 백만 원, 새우 구십만 원. 행위 자체가 위반되면 포상금 심의위원회 열어서.
선거법 위반 논란이 불거지자 시장 배우자 측은 억울함을 호소하며 상대 여성을 고발하고 나섰습니다. 신고한 여성이 특정 후보 측과 연관된 만큼 정치적 공작이 있었다는 의혹을 제기한 겁니다. 배우자의 변호인은 해당 여성이 금품을 요구했다가 거절당하자 가정에 불화가 생겼다는 이유로 돈을 재차 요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선거운동을 위해 쓴 돈 때문에 남편과 다퉈 돈이 필요하다고 했다는 겁니다. 결국 시장 배우자의 주변 인사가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지난해 십일월 금품을 전달했는데 이 과정에서 조직적으로 증거를 수집한 정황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신고한 여성이 금품을 받는 시간과 장소를 지정한 뒤 물품을 건네주는 모습을 촬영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당시 시장의 배우자가 금품을 직접 전달하지 않았다는 점도 거듭 강조했습니다.
어, 목포시장 배우자가 어, 직접 금품을 전달한 사실은 없습니다. 또 물품을 전달하는 그 주변 장소에 차량이 세 대가 조직적으로 동원된 정황들, 이건 의도적인 어, 계획적인 금품 요구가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상 후보자의 배우자가 기부행위로 삼백만 원 넘게 벌금형을 선고받으면 후보자의 당선은 무효 처리됩니다. 다만 다른 사람이 당선 무효를 유도했거나 도발한 죄가 인정되면 예외가 적용됩니다. 경찰은 해당 고발건에 대해 금품 요구나 당선 무효 유도죄가 성립되는지 꼼꼼히 살피기로 했습니다. 헬로TV 뉴스 고정민입니다.